주식은 신념이고 그 신념은 운명을 이긴다는 것. 네, 안녕하십니까. 멘토 박신념입니다. 최근 코스닥을 뜨겁게 달구고 있는 바이오 쇼크 사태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에이치엘비가 최근 이 거래일 연속 한가를 맞았습니다. 리보세라닙의 임상 삼 상 데이터가 유의성 있게 나오지 못하면서 급락세를 맞이했고요. 그로 인해서 신라젠, 헬릭스미스 이런 주요 바이오 기업, 대기업들이 지금 우수수 다 하락세를 면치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사실 신약의 성공 확률이 통계적으로 만 개 중에 하나꼴, 즉 영 점 영일 퍼센트라고 합니다. 그만큼 확률적으로 이것이 굉장히 어려운 일인데요. 올해 초만 하더라도 이제 임상 삼 상까지 올라갔었던 기업들에 대한 기대감이 컸던 것이 사실이지만 막상 지금 뚜껑을 열어보니 현실적으로 이것이 지금 굉장히 어렵구나 하는 것을 시장이 직면하고 있는 그런 시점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미국의 암젠이라는 그런 바이오 기업 같은 경우에 성공 스토리를 만들어냈긴 했지만 그것이 흔한 경우가 아니거든요. 만 개 중에 하나꼴이기 때문에 지금 현재 임상 삼 상에 진입한 코스닥 주요 기업들이 더러 있지만 이것이 확률적으로 될 가능성보다 안 될 가능성이 훨씬 더 크다라는 가능성을 열어두셔야겠고요. 그래서 어떻게 본다면 이번 하반기 그동안 이 쌓여 있었던 코스닥 바이오의 그런 버블이 본격적으로 사실 터지는 그런 트리거가 지금 되는 시점이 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좀 조심스럽게 해봅니다. 어, 매출액이 연간으로 뭐 백억이 채 나오지 않고 지금 적자가 계속 쌓여 있는 상태에서 임상 삼 상의 발표를 앞두고 특히나 주주들을 대상으로 유상증자를 실시하는 이 기업들, 그런 기업들 특히 조심하셔야 됩니다. 왜 그러냐면 만약에 임상 삼 상에 자신이 있다면은 굳이 그럴 필요가 없거든요. 데이터를 공개한 다음에 뭐 제삼자 배정이나 아니면 또 다른 쪽의 기관에서 자금을 유치를 해서 충분히 주주들의 피해를 끼치지 않고 할 수가 있는데, 데이터 나오기 전에 미리 자금을 주주들 대상으로 땡기겠다. 이것은 혹시라도 나중에 데이터 안 좋을 경우를 대비해서 미리 선제적으로 지금 자금을 땡겨 놓겠다. 만약 만에 하나라도 지금 데이터 좋게 나오지 못하면 그때는 완전 무용지물입니다. 이것이 주식이 휴지 조각이 되는 것이 한순간이거든요. 바이오 기업들 같은 경우에 임상이 실패한다는 것은 어마어마한 리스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특히나 파이프라인이 제한적인 그런 기업들의 경우에 더더욱 위험하겠고, 에이치엘비도 지금 뭐 리보세라닙 같은 경우에 뭐 절대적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줄 하락세는 더 이어질 가능성이 굉장히 크고, 그로 인해서 지금 바이오 섹터의 투심은 당분간 어렵겠다. 자, 그렇다고 우리가 바이오를 버릴 수 있느냐? 아니죠. 정부에서 계속 밀어주겠다고 얘기를 하거든요. 자, 그럼 투자의 관점에서 우리는 어떤 기업들에 접근을 해야 되느냐? 기본적인 영업이익, 기초 체력이, 펀더멘털이 받침되는 그런 기업들에 접근을 하셔야 됩니다.
대표적인 예로 보령제약을 들 수가 있겠는데요. 연간 영업이익 한 이백억대로 나오고 있고 지금 올해 추산으로 한 삼백억대가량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기본적인 제약, 지금까지 이제 판매하는 제품 대상으로 매출이 그리고 영업이익이 나오면서 동시에 지금 자회사 바이젠셀에서 또 임상 여러 가지 지금 하고 있는 것들이 있습니다. 이런 어, 어떤 미래 성장 포텐셜이 함께 구비가 되어 있는, 갖춰져 있는 그런 기업들에 접근을 하시는 것이 좀 더 안정적인 우리가 마음 편히 투자할 수 있는 길이라 생각을 하고요. 오로지 혁신 신약 one way 길만을 걷는 기업들의 투자가 얼마나 위험하고 큰 부담을 안겨줄 수 있는지 이번에 여실히 잘 보여준 사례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아, 역시나 이 바이오 현실의 벽이 굉장히 높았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보여주었고요. 지금 많은 분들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팔지 못하고 있는 분들이 굉장히 자주 목격이 됩니다. 아, 대표적인 예로 뭐 신라젠 지금 십오만 원 찍고 지금 다시 오만 원대까지 내려왔는데 팔지를 못해요. 왜 그러냐? 행동경제학에서는 이것을 anchoring 효과라고 합니다. 내가 예전에 보았었던 주식의 가격, 그것이 기준점이 돼서 아, 적어도 그 가격 언저리까지는 한 번쯤 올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심리가 작용을 하거든요. 그런데 주식이라는 것은 현재 기점으로 판단을 내리셔야 돼요. 내가 지금 현재 기점으로 투자를 하는 것이 옳은지 혹은 매도하는 것이 옳으냐 그르냐, 그것이 핵심이고요. 과거의 주가는 철저하게 잊으셔야 됩니다. 이 anchoring 효과 때문에 많은 분들이 그 과거의 주가에 발목 잡혀서 팔지 못하는 그런 사례들, 아, 예나 지금이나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굉장히 반복되는 그런 어떤 잘못된 투자 패턴 중에 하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여러분들 이런 잘못된 anchoring 효과에 매이지 않으시길 진심으로 바라겠고요. 자, 바이오 기업들의 투자의 길은 역시 기본 펀더멘탈이 받침, 뒷받침되는 그런 기업들 위주로 지금 가셔야 된다. 하반기 때 본격적인 이것이 어떻게 보면 버블의 붕괴의 시작일 수 있는 그런 지금 신호탄을 에이치엘비가 알렸다. 그러면 반대로 이 투심이 확실하게 돌아오려고 한다면 그런 특정 기업이 임상 삼상의 확실한 유의한 데이터를 보여주고 또 신약의 허가까지 보여주는 그런 확실한 케이스가 나타나기 전까지는 굉장히 지금 어려운 상황이다라는 거 꼭 명심하시기 바라겠습니다.